먼저 오 위는 피에스지다. 응밥해, 메시, 네이마르 등 인기 선수들을 위주로 베컴, 지놀라같이 성능 좋은 선수들도 존재해 작년까지 가장 많이 쓰이는 팀 컬러 팔 위에 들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피에스지지만 메타가 바뀐 현재는 전 메타에서 가장 중요한 슈팅보다 헤더도 가능한 만능 공격수가 더 중요해지면서 헤더가 안되는 음바페는 많이 쓰이지 않게 되고 제트디가 사기인 메시, 베컴 등도 슈팅 rebalancing으로 너프를 먹게 되자 자연스럽게 피에스지도 옛날만큼의 인기가 사라졌다. 하지만 한국 축구의 미래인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로 이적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떡상을 기대해볼 수 있게 됐다. 사 위는 도르트문트다. 피파의 아이콘 모먼트가 나오면서 유벤투스나 잉글랜드 같이 아이콘 모먼트가 많은 팀들은 떡상을 했지만 도르트문트에서 아이콘 모먼트는 단 한 선수도 나오지 않았다. 사실 일반 아이콘에서도 옌스 레만이 유일한 도르트문트 케미를 받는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마저도 생제가 걸려서 아이콘 모먼트로 출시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인다. 그래도 십 년 뒤에는 아이콘 모먼트 로이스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삼 위는 토트넘이다. 한국에서 손흥민 선수의 인기와 양발 선수들이 많다는 점 때문에 옛날부터 항상 순위권에 들던 팀이었지만 슈팅 rebalancing으로 제트디와 중거리가 너프를 세게 당하자 토트넘의 주요 선수들인 손흥민, 케인, 아우 페리시 등이 너프를 먹었다. 게다가 항상 지적되던 중원 자원의 부재와 게임 내 손흥민 선수의 높은 가격 때문에 서민 유저 입장에서는 굳이 토트넘을 쓸 메리트가 사라지면서 이제는 순위권에서도 사라져버렸다. 이 위는 레버쿠젠이다. 손흥민, 차범근, 차두리를 쓰면서 발락까지 쓸 수 있고 속력과 가속력 모두 플러스 삼이 되면서 한때 개사기 팀 컬러라고 불렸던 레버쿠젠이다. 하지만 메타가 바뀌면서 헤더가 되는 만능 공격수가 중요해져 손흥민, 차범근 같은 선수들의 인기가 떨어지면서 레버쿠젠의 인기도 같이 떨어졌는데 차라리 아이콘 모먼트 발락을 톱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대망 일 위는 대한민국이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적폐민국이라 할 만큼 첼레민을 뛰어넘어 압도적 일 위 팀 컬러였지만 현재는 첼레민과 잉글랜드에게도 따여버린 사용률을 보여준다. 사실 대한민국이 사기였던 이유는 급여 이백이십인 시절 급여 대비 말도 안되는 성능 때문이었지만 현재 급여가 이백사십까지 오르면서 굳이 급성비 대한민국보다 돈 많은 유저들은 아이콘 모먼트를 쓰고 첼레민 잉을 가는 게 훨씬 이득이라 현재 대한민국은 옛날 퍼포먼스를 점점 잃어가고 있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 그리고 십 분 접속이 단돈 천원인 피파 피씨방도 많은 이용해주세요.